진산은 중공군이 서울을 점령했을 무렵 중국 문화예술위문단과 함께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거 중국에서 종씨가 왔구만. 정말 반갑네. 귀국하면 중조연합군이 미군과 싸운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김일성은 흡족해하며 뛰어난 미모를 갖추고 통역이 가능한 북한 여비서를 진산에게 붙여줬습니다. 원래 가까이에 있는 이웃 국가들이 사이좋게 지내는 경우는 매우 드문 법입니다. 6.25 전쟁 당시 혈맹이었던 중국과 북한. 이들도 따지고 보면 그렇게 좋은 사이가 아니었다는 사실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1953년 7월 27일에 체결된 휴전협정. 이 휴전협정문에는 김일성과 펑더화이의 친필 사인이 모두 남아있습니다. 전쟁을 시작하고 실질적으로 주도해온 두 사람의 이름이 모두 휴전협정문에 들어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의 불화는 꽤나 유명했습니다. 심지어 중국 쪽에서는 펑더화이가 김일성의 따귀를 두 번이나 갈겼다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1966년에 제작된 구소련 기밀문서. 공개된 이 문서 안에는 이 두 사람의 감정싸움이 공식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소련은 어디까지나 제3자 입장 때문에 이 기밀문서에 나온 두 사람의 불화는 상당히 신빙성이 있는 사실로 보입니다. 펑더화이는 김일성의 군사적 능력을 높게 평가하지 않았다. 심지어 펑더화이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대국주의적인 모습까지 보여주며 과거 조공국이었던 북한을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태도까지 보여줬다. 그렇다면 구소련 기밀문서의 이 내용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것인가? 북한이 편찬한 공식 백과사전인 조선 대백과사전을 보면 그 사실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조선 대백과사전에는 마오쩌둥, 저우언라이, 덩샤오핑은 물론이고 6.25 전쟁 당시 미군의 폭격으로 사망한 마오쩌둥의 장남 마오안잉의 이름까지 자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유엔군 총사령관 더글라스 맥아더 원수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디를 봐도 펑더화이라는 이름은 보이지 않습니다. 적장인 맥아더 장군도 있는데 북한을 도와준 중공군 총사령관 펑더화이가 빠져있다는 사실. 이것은 김일성과 펑더화이의 사이가 생각보다 심각했다는 반증. 그렇다면 두 사람의 관계는 언제부터 이렇게 나빠졌던 것일까? 대체 두 사람 사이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
1951년 1월 4일 중공군은 1차, 2차, 그리고 3차 공세까지 완료했습니다. 2차 공세에서 미군을 38선까지 밀어내는 데 성공했다면 3차 공세는 38선을 돌파한 후 서울을 다시 빼앗고 평택과 삼척선까지 밀고 내려가는 데 성공했습니다. 구소련 문서에 따르면 김일성과 펑더화이 간의 불화가 시작된 것은 바로 이 무렵이었습니다. 37도선까지 진격했음에도 전진을 멈추더니 이젠 아예 서울에서도 철수하기로 결정한 펑더화이. 이 소식을 들은 김일성은 불화가 치밀었습니다. 김일성은 다짜고짜 펑더화이의 집무실로 뛰쳐들어왔습니다. 김일성은 펑더화이의 멱살을 부여잡고 의자와 물컵을 내던졌습니다. 아니, 왜 진격을 하지 않는 거요? 지금이 미국 놈들을 바다에 쳐넣고 조국 통일을 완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란 말이요. 이렇게 소련 기록에 의하면 따귀를 맞기는커녕 먼저 방방 뛰었던 쪽은 김일성이었습니다. 우리가 비록 3번 이겼다곤 하지만 사상자가 너무나 많소. 미군은 후퇴했지만 20만 명이 그대로란 말이요. 적은 우리가 남진하기를 기다리고 있어. 지금은 휴식해야 할 때요. 이 상황을 지켜본 주변 참모들의 증언. 두 사람은 권총을 뽑기 직전이었습니다. 만약 말리지 않았다면 권총을 뽑아 서로를 쐈을 것입니다. 공산 측과 유엔군 측이 정반대인 이 상황. 생각할수록 너무나 아이러니였습니다. 최고 지도자인 마오쩌둥과 김일성이 모두 미군을 몰아내고 남진하기를 원했던 데 반해 실질적인 중조연합군 총사령관인 펑더화이는 진격을 하지 않고 몸을 사렸던 것이 공산 측 상황. 반면 유엔군 측은 정반대였습니다. 최고 지도자인 트루먼 대통령은 휴전을 결정했지만 유엔군 총사령관 맥아더 원수는 어떻게 해서든지 끝까지 싸워 한반도 통일을 하려고 했던 것. 이렇게 앙금이 쌓이게 된 김일성과 펑더화이. 그런데 김일성과 펑더화이 사이에 또 하나의 안 좋은 일이 터지게 됩니다. 중국의 총리 저우언라이, 그리고 그의 수양딸인 순웨이스. 그런데 그녀의 남편 진산은 중국의 유명한 대배우였습니다. 진산은 중공군이 서울을 점령했을 무렵 중국 문화예술위문단과 함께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거 중국에서 종씨가 왔구만. 정말 반갑네. 귀국하면 중조연합군이 미군과 싸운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겠습니다. 제가 김일성 장군 역을 맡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김일성은 흡족해하며 뛰어난 미모를 갖추고 통역이 가능한 북한 여비서를 진산에게 붙여줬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진산이 미모의 북한 여비서와 성관계를 맺고 바람을 피웠다는 소식이 들려오게 됩니다. 당장 그년을 총살시켜라! 김일성은 북한 여비서를 총살시킨 후 펑더화이에게 달려갔습니다. 진산은 우리의 신성한 주권을 침해했어. 당장 처형시키시오. 가뜩이나 김일성과 사이가 나빴던 펑더화이는 또다시 김일성과 큰 소리를 내며 싸워야 했습니다. 견디다 못한 펑더화이는 결국 이런 전신을 저우언라이 총리에게 보냈습니다. 김일성이 때문에 못 살겠습니다. 차라리 진산의 목을 김일성에게 내줍시다. 김일성의 화를 가라앉힐 방법은 그것밖에 없는 것 같소. 설마 김일성이 그를 죽이기야 하겠소? 화들짝 놀란 저우언라이. 그는 자신의 사위 진산을 본국으로 압송하였고 김일성은 이를 못 본 채 하며 사건은 가까스로 봉합됩니다. 그런데 펑더화이가 남진을 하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더구나 중공군의 남진은 마오쩌둥도 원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보급 문제와 중공군의 엄청난 피해로 인한 휴식. 이것이 펑더화이의 남진 불가 사유. 그런데 펑더화이가 남진을 안 한 더 근본적인 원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상륙작전 트라우마. 당시 펑더화이를 비롯한 중공군 지휘부는 맥아더가 인천상륙작전을 기습적으로 벌인 것처럼 혹시라도 중국 본토 등 중국의 후방에 기습적으로 미군이 상륙할까봐 전전긍긍이었던 것입니다. 때문에 펑더화이는 마음 놓고 남진을 하기엔 영 마음 한구석이 불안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구소련 당시 문서에도 관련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중국의 동지들은 유엔군이 후방에 상륙할까봐 두려워하고 있다. 그래서 그들은 해안가에 상당한 병력을 남겨놓고 남조선으로 진군하는 것을 불안해하고 있다. 참으로 흥미로운 사실은 펑더화이는 이런 걱정을 전혀 할 필요가 없었다는 사실. 당시 트루먼 대통령은 이미 휴전으로 마음을 굳혔고 맥아더 장군은 얼마 안 있어 해임될 운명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상륙작전을 하고 싶어도 전혀 할 수 없는 형편. 하지만 펑더화이는 이런 사실을 알 턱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펑더화이가 김일성 요구대로 계속해서 남진했다면 어찌 되었을까? 1951년 1월 10일경 평택 삼척을 잇는 37도선까지 후퇴한 유엔군.
당시 미 합참에서는 유엔군이 불과 50km만 더 밀려 금강선까지 중공군이 내려온다면 전 미군 병력이 한국을 버리고 일본으로 철수하라는 명령이 내려진 상태. 따라서 중공군이 조금만 더 밀고 내려왔다면 말 그대로 대한민국의 종말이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